자, 14번. 이제 실력 기르기. 지금까지 기본 다지기 했으니까 이제 실력을 한번 길러보자. 응? 우리 실력이 어디까지 올라갈런지. 자, 14번. 문제를 일단 잘 읽어, 임마. 2차 항의 계수가 1, 2차 항 계수가 1, 뭐 fx가 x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시작한다 이런 말이야. 여기 계수가 1이다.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 이 참수의 그래프의 대칭축의 방정식. 야, 대칭축의 방정식. 대칭축이라는 거 많이 했었잖아. 그쵸? 뭐라고요? 대칭축은 어디 있어? 이차함수 하나 그려놓을게. 봐봐. 이렇게 그리고 대칭축 어디 있어? 여기 있지. 결국 꼭지점의 x좌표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단 말이야. 그 녀석의 x가 1이다 이 말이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떤 말이야? 이 새끼가 대칭축이 x는 1이라 이 말이니까. x는 1이니까 꼭지점의 x좌표가 1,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이해가? 그러면 이 꼭지점을 보고서 1, 어쩌고 저쩌고라는 꼭지점을 보고서 너희가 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니? x-1의 제곱 플러스 별 이렇게 세울 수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이 꼭지점을 가르쳐 준 거군요. 식의 많은 부분을 가르쳐 준 거야, 사실은. 알겠어? 깜짝 놀랐어. 진동이 울려가지고. 자, 아무튼 이 별은 아직 모르지만 그렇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나 조건은 무슨 말이야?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져? 중근 너 나 잘 알아. 뭐 접해 중근을 가져. 이 새끼는 다 판별식 쓴다라는 것 정도 우리가 기억하고 있지. 맞지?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어쨌든 fx가 이거였으니까 여기다 그대로 한번 갖다 써볼게. 자, fx 한번 넣어볼게요. x-1의 제곱 더하기 별에다가 자, 마이너스 1을 넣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무슨 근을 가져? 중근을 가져. 이게 중근. 자, 우리가 중학교 때도 어떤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려면 완전 제곱은 0 이랬을 때 중근을 갖는다 했단 말이야. 기억하니? 이것만 좀 기억한다면 별이 얼마라는 사실을 알아버려. 별이 뭐다? 마이너스 1. 그래야 이게 싹싹 지워지면서 0이 되지. 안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잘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이렇게 가도 좋아. 내 말 이해하지? 자, 완전 제곱이 0이 됐을 때 그때 우리가 무슨 근을 갖는다? 아, 중근을 갖는다라고 있었고요. 그게 잘 안 되면 그냥 전개하세요. 2x 더하기 1 더하기 별 더하기 1은 0. 그래서 뭐를 써? 판별식 d는 0 이렇게 써도 좋아요. 여기까지 되지? 일단 별이 뭐였다? 별이 뭐였다? 마이너스 1이었다. 여기까지는 이해하면 돼.
알겠니? 자, 그러면 생각해보자. 얘들아, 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였어? 여기서 여기까지가 fx였지? 이게 fx야. 자, 까먹으면 안 돼. 이게 fx야. 지금 우리가 구한 게. 자, 그러면 fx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이네요. x축과의 교점? x절편을 말하는 거구나. 아하, 그렇구나. 자, 그러면 y는 fx니까 y는 fx 요 식을 전개 한번 해볼게요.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에다가 빼기 1이니까 사라지고 이게 fx였어. 그리고 x축과의 교점이니까 당연히 y가 0일 때잖아. 맞아? 자, 그러면 뭐야? 뭐랑? X축과의 교점의 좌표야. x좌표가 아니라 좌표야. 그러니까 이거 인수분해하면 x, x-2. 그래서 x가 0일 때랑 x가 2일 때랑 있는데 두 개 다 y좌표는 다 0이었다 해가지고 우리가 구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이야. 기억해라. 자, 15번. 자, 15번 문제 봐보자. 2차 함수가 실수 k값에 관계없이, 오, 나 이런 말 많이 들어봤어. 그쵸? 항상 y는 1에 접하도록. 자, y는 1에 접한다. 판별식 d가 0이다. 자, k의 값에 관계없다. k에 대한 항등식이다. 자, 누구부터 쓴다? 누구부터 쓴다? Y는 1에 접한다. 알겠어? y는 1에 접하니까 y에다가 1을 대입합니다. 알겠어요? y에다 1을 대입하시고요. 자, 접하니까 판별 d가 0인 거야. 자, 그대로 한번 식을 한번 정리해 볼게. 자, 그러면 x의 제곱 a 더하기 k의 x 더하기 k제곱 빼기 2k 더하기 b 빼기 1은 0 이런 식이 나와. 맞아? 자, 근데 판별식을 쓰는데, 자, 짝수 공식을 한번 써볼게. 자, 그럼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야. ac 2k 더하기 b 빼기 1은 판별 d가 얼마라고요? 0이라고요. 왜요? 접하니까요. 접하면 근이 몇 개 나온다고요? 한 개 나온다고요. 이런 말이죠. 그쵸? 자, 그러면 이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a제곱 더하기 2ak 더하기 k제곱이니까, 자, 다 그냥 마이너스를 이렇게 풀어서 전개해볼게요. 자, 그러면 2k 마이너스 b 더하기 1은 0 이렇게 나와요. 자, 보세요. k제곱 k제곱 사라지죠? 근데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이게 이제 k에 관한 무슨 식이 돼야 돼? 여기서 여기가 k에 관한 항등식이 돼야 된다. 자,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우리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하겠니? 이렇게 정리하죠?
K가 있는 것과 K가 없는 것. 자, 그럼 K가 있는 건 너랑 너가 되겠네. 그쵸? 그러면 2A 더하기 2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그냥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K가 항등식이니까 뭐 이런 건 이제 껌이지 뭐. 그쵸? K가 항등식 K 앞에 있는 요 계수가 0이 될 것이고, 그리고 요 상수항이 0이 될 것이다. 이렇게 가면 앞부분에서 A 값을 구할 수 있죠. 얼마? 마이너스 1. 자, 그리고 B는 얼마지? B는 2. 이렇게 해서 A 값, B 값을 다 정할 수 있다. 자, 15번 문제 다시 한번 볼게. 진짜 시험 강추야. 시험 강추. 아, 손모가지는 못 걸어도 아무튼 뭐 아이스크림 정도 걸 수 있을 것 같아. 자, K에 관한 항등식 실수 K 값에 관계없고 Y는 1에 접하도록 이게 Y는 3 이렇게 바뀔 수 있잖아. 맞지? 그러면 이게 3이 되는 거야. 그러면 A값, B값이 살짝 달라지겠지? 그런 식으로 놓고 여러분이 한번 연습을 해보시라 이 말이야. 하나는 K가 항등식, 하나는 Y는 1에 접한다. 그러니까 판별식 D가 0이다. 뭐부터 쓴다? 네, 판별식부터 썼다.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문제다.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를 보는데 이걸 뭐라고 해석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2차 함수를 딱 봐봐. 어우, A값도 몰라, B값도 몰라야. 두 조건을 만족한대요. 자, 가라는 조건을 뭐라고 해석할 수 있어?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자, 함수 f의 최대값이 10이에요. 드드드드드드드드. 이게 뭐야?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쵸? 최대값이 10이니까 뭐 당연히 너가 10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럼 가라는 조건을 내가 이런 걸 별로 못 봤어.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쌤 한번 적어볼게. 함수값이 같다. 쌤, 함수값이 같다가 무슨 말인데? 자, 2차 함수는 말이야, 대칭축이 있었다 그랬지. 이거 봐봐. 이게 대칭축이잖아. 대칭축에 따라서 이게 y값, 함수값이 서로 같은 거 맞니? 그때 요 녀석이 뭐가 되고 마이너스 1이 되고 요 녀석이 뭐가 되고 5가 되는 거야. 그쵸? 이해가? 그러면 센터가 뭐가 되는지 보여 안 보여? 이 센터. 이거랑 이거 가운데 값이지. 가운데 값이니까 당연히 너랑 너랑 더해서 얼마로 나눠? 2로 나누면 되지. 그러면 여기 x좌표가 여기 가운데 값이 얼마야? 2. 이렇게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랬더니 이제 이게 결정이 돼버리네. 뭐라고? 꼭지점이 뭐라고 결정이 돼요? 꼭지점이 뭐라고 결정이 돼? 2,10이라고 결정이 되는 거야. 알겠어? 꼭지점이 2,10이야? 진짜? 꼭지점 2,10이잖아. 봐봐. 최대값 10.
Fx 최대값, 가장 높은 값 10 나왔지? 그 다음에 여기 함수값 같으니까 둘이 함수값 딱 찍었어. 마이너스 1일 때하고 5일 때하고 똑같아. 딱 찍고 보니까 뭐야? 에이, 대칭축이 있었다. 그러고 보니까 대칭축이 상당히 중요하네. 그쵸? 너희가 대칭축을 결정할 수 있었어. 너랑 너랑 가운데 값 둘이 더해서 2로 나눈 값 2. 그래서 꼭지점이 2,10. 그러면 이 fx를 우리가 뭐라고 적을 수 있어? 이렇게 적을 수 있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10 이렇게 적을 수 있잖아. 요 식이 한 방에 a값, b값이 전부 다 전개만 해주면 해결이 됐다. 이런 말이야. 자, 근데 이때 무슨 말이야? x의 범위가 딱 제한시켜버리네. 뭐부터? 마이너스 5부터 5까지. 자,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네. 됐어? 자, 이제 안 보이는 사람 말고는 다 볼 수 있어. 봐. 함수 fx에 무슨 값 구하래? 최소값. 여기가 2야. 여기가 5야. 마이너스 5는 뭐 저만큼 있겠지. 뭐 마이너스 5. 그럼 요 마이너스 5를 넣었을 때가 무슨 값이 되는 거야? 최소값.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5를 대입하는 거야. x에다 마이너스 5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7의 제곱 49. 그래서 마이너스 49 더하기 10이 되어서 얼마야? 마이너스 39. 이렇게 나오겠다. 할만하죠? 할만할 거야. 자, 17번 문제는 있잖아. 사실 이거 중3 때부터 많이 나왔던 거야. 봐. 2차 함수가 있어. 이렇게 2차 함수가, 오, 선생님 너무 복잡해. 징징대지 마라. 자, 최소값을 GA라고 그래. 한번 생각해봐. 이게 2차 함수가 요 계수들이 딱딱 떨어져 있어. 뭐 2, 뭐 4, 5, 막 이렇게 있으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값이 얼마 딱 이렇게 고정인데, 최소값이 고정인데 이게 이런 A 값으로 나오면 A 값에 따라서 달라지지. 그러면 이 최소값이 변한단 말이야. 알겠어? 그래서 일단 최소값을 구하는데 최소값은 변하든 어쩌든 무조건 최소값은 무슨 점에서 존재한다? 꼭지점에서 존재한다. 그러면 나는 일단 첫 번째 갖는 식은, 생각은 이걸 꼭지점을 잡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 그래서 이거 계수 x제곱의 계수 2로 묶어줘. 그럼 뭐가 돼요? 2ax 그럼 플러스 a제곱 맞지? 그 다음에 빼기 a제곱, 그 다음에 나머지 거 다 적어줄게. A제곱 빼기 4a 더하기 1 이라고 적으면 요 세 개를 가지고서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완전제곱 만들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조심해. 이거 조심해. 이거 둘이 곱해서 밖으로 빼봐. 뭐가 되니? 자, 마이너스 2a제곱 더하기 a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1. 자, think, think. 자, 최소값 꼭지점에 무슨 좌표? y좌표. y값이 최소값이니까 ga가 바로 이 녀석이 되겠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GA가 누구라고요? 꼭지점의 Y좌표니까 어차피 A, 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1이라고 이렇게 주어집니다. 이게 최소값이에요. 이게 최소값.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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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 왜 그래? 자, 또 시작했다. 자, 이제 빨리 끝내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마지막 문제니까 한번 보자. 자, A에 이제 이걸 내가 써먹었잖아. 최소값 했을 때, 그 다음에 너희들이 이제 막 이렇게 헷갈려 하는데 이걸 싹 지워버려. 이거 이제 보지도 마라. 어? 보지도 말고 어디에 집중해? 이제 여기에 집중해. 계속해서. 자, A의 범위가 다음과 같아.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그러면 이 녀석 GA라는 값이 이렇게 그려져, 안 그려져? 그려지지? 그려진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얼마더라? 여기가 마이너스인가? 자, 축의 방정식 다시 가봐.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2a분의 b 마이너스 4. 그러니까 얼마? 오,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2야. 알겠어? 자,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자, 마이너스 4부터 4까지니까 마이너스 4는 두 칸만 떨어지고 4는 저 멀리 있겠다. 그쵸? 그러니까 4만큼 있어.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져. 당연히 최대값은 x가 뭐일 때고, x가 마이너스 2일 때 최대가 되고, 최소값은 요 맨 아래 4일 때가 최소가 되겠다 해가지고 각각의 값을 너희가 구해서 합을 구해주세요. 이런 말이지. 자, 고생했다.